내일 모레면 협동조합 설립 만 5년 차거든요. 5년이 되고 나니까 동네봄이 이렇게 성장하기까지는 주변에서 아이고 아줌마들이 뭔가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응원의 메시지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보거든요. 만약에 동네봄처럼 뭔가 시작하려는 단체나 아줌마들이 있다면 똑같이 해주고 싶어요. 열심히 해보세요. 저희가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응원해드릴게요. 이러고 싶어요. 그런 동네봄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는 곳, 내가 알리고 싶은 곳,
내 아이가 살 곳, 내 아이가 머무를 곳. 하면 할수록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게 여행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돌아보는 것.
나를 성장시키는 것. 네. 그리고 시흥에서의 여행은, 동네를 돌아보는 여행은 더 이곳에 살고
게 하는 것.
살고 싶게 하는 것.
도시화가 급속도로 진전이 된 시흥이 훼손이 되더라도 어떤 근거를 남겼으면 좋겠다는 게 되게 크죠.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대부분 가장 중요한 것, 지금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내 주변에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기록인 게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온전히 되면 상대방에 대한 더 소통이 잘 되고 더 깊은 관계로 발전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그냥 아카이브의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을 기록하다라는 제목 자체가.
한 접시 줄게, 세 접시 다오.
네, 갯고랑으로 오시흥, <laughs> 어촌운동회,
시흥으로 오시흥. <laughs>
가야금으로 하는 연나들이, 그리고 사이공감예술여행, 사이 더하기 예술여행,
에코뮤지엄, 지금을 기록하다. 골목 사이 스케치 여행.
터무니 여행. 초창기 때는 시흥을 많이 알리고 싶어서 이제 국뽕 영화 찍듯이 무조건 이름에다가 시흥을 붙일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흥부자 나들이 같은 경우도 시흥에서 뭔가 흥을 북돋는 프로그램이 있나 보다. 근데 거기가 시흥이래. 그러니까 일부러 지역 이름이 드러나게끔 한 적이 되게 많았어요. 초창기 때는. 그러다가 중반이 지나면서 뭔가 가치를 좀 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이 더하기 예술여행 이런 게 나타났고, 터무늬 여행이라고 학생들이 내 집과 학교만 왔다 갔다 하는데 너희들이 살고 있는 터에 어떤 무늬가 새겨졌는지 좀 돌아보고 앞으로 너희들이 새겨야 할 터의 무늬가 어떤 건지 상상을 해보렴 하는 그런 가치를 담은 터무늬 여행도 있고, 사이를 좁히는 것, 서로가 이해하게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이 더하기 예술 여행이 나타났고, 서로 사이를 공감을 해보자 해서 사이 공감 예술 여행이 탄생했고, 그리고 골목 사이 스케치 여행도 골목마다의 사이사이를 들여다보고 그 골목에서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좀 우리가 같이 이해를 해보자는 의미가 있어서 예술 여행에는 다 사이가 들어가요.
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것에 같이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 아, 뭘 하고자 하는 거구나.
네, 네.
아, 나는 여기에서 어떤 걸 알아갔으면 좋겠구나라는 거가 전달되게끔 하고 싶었어요.
저희가 꿈꾸는 시흥과 동네와 여행의 접점이 내 아이들이 여기에서 온전히 자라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시흥에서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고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동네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지향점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이어야죠. 사람들이 알게 되고 들여다보면서 서로 통하는 뭔가가 있어야 이어지는 것이 처음부터 이어지지는 않아요. 사이를 보는 것에서 끝났다면 2020년도에는 그 사이를 봤으면 좀 이어가 보자라는 게 컸죠.
제가 살고 있던 대전만 해도 동네가 이렇게 띄엄띄엄 있진 않아요. 근데 시흥이 동네가 띄엄띄엄 있는 거예요.
맞아.
뭐 여기도 동네고. <laughs> 근데 좀 멀리 가니까 또 동네가 또 나오고. 저희는 물리적으로는 어쨌든 그런 동네 동네인들을 이어서 그들과 서로 공감하게 하는 거가 굉장히 크다고 보는 거죠. 그 동네가 이어지면 물리적으로 그러면 이제 마음과 마음, 사람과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고 앞으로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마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진짜 오랫동안 가치를 두고 자발적으로 활동하는 활동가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조금 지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조금 드러내놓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들만의 흥 프로젝트를 하는데 10명의 동네봄 안에 진짜 정예 멤버, 그리고 1000개의 커뮤니티, 그 1000명에 해당되는 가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분들을 드러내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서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게끔 연결해 주는 것.
이제 덧붙여서 저희는 이제 동네에 숨어 있는 분들을 올려주면 돼요. 예, 알려드리면 돼요.
네, 네.
그러면 그곳을 찾아가실 수 있게.
네. 그러니까 10명이 한 곳을 향해서 여행을 하는 것도 여행이지만 코로나19 시대에는 100명이 100개로 흩어진 장소를 여행하는 것도 의미 있다고 보거든요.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지역을 여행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 그것을 소개하는 것, 그게 동네봄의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새로운 형태의 여행 형태인
네, 동네를 보다. 말 그대로 동네를 보다. 2021년에는 시간이 재산인 그런 해가 될 것 같아요. 코로나와 관계없이 원래 하고자 했던 것을 꾸준히 하는 것. 그게 코로나19에 대비하는 동네봄의 활동이라고 생각해요.